안녕하세요, 뽀야입니다. 제가 오늘 출조한 곳은 전북 순창군에 있는 동산저수지입니다. 상류 쪽부터 해서 제방 쪽으로 한 바퀴 둘러보고 있는데요. 이곳 같은 경우는 새물이 들어오고 있네요. 여기도 포인트가 참 좋아 보입니다. <laughs> 여기다 펴야 될까요? 네. 지금 건너편 쪽에는 조사님들이 몇 분 앉아 계시고요. 상류부터 해서 중류까지는 조사님들이 아무도 안 계십니다. 고기가 안 나오니까 조사님들이 안 계시겠죠. 지금 내려가면서 보니까 중류 쪽에는 그 조사님들이 낚시를 또 하고 계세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촬영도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조사님들에게 피해가 가면 안 되니까 저는 상류 쪽에서 그렇게 낚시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나름 보면 중류 쪽으로 내려올수록 포인트는 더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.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수심이 좀 깊을 것 같아요. 일단 던져봐야 알겠지만 일단 상류에 가서 낚싯대 펴보겠습니다. 이제 시간이 8시 30분이 되었습니다. 채비를 다 해놓고 나서 이 앞에 순대국밥집 식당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식당에 가서 순대국밥 한 그릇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. <laughs> 전라도가 음식은 참 맛있는 것 같아요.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. 제 자리 같은 경우는 이 앞에 마른 밭이 형성이 돼 있고요. 수심은 2.5m 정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 대편성 같은 경우는 총 10대를 편성을 해놨고요. 짧은 대 같은 경우는 28대, 제일 긴 대가 44대를 편성을 했습니다. 원래는 이제 토종터 같은 경우는 대편성을 할 때 좀 많이 펴질 않는데요. 오늘 같은 경우는 왠지 느낌이 쇠한 느낌이 들어서 좀 펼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많이 폈습니다. 이곳 같은 경우는 이제 토종탕이긴 한데 지금 앞에 수심이 너무 깊어요. 제가 앉아있는 자리가 최상류인데도 불구하고 한 2.5m 정도가 나오는 걸 보면 수심이 좀 너무 깊다는 생각이 들어서 왠지 기분이 쎄합니다. 어쨌든 열심히 하면 몇 마리 붕어 얼굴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최선을 다해서 한번 낚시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11시가 다 되어 갑니다. 입질이 전혀 없네요. 한두 마리 정도는 충분히 만날 수 있을 거란 생각을 했는데 무슨 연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입질이 전혀 없습니다. 지금 옥수수 미끼가 잘 달려 있는지 확인을 하고 있는데요. 미끼도 그대로 달려 있고 움직임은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. 어쨌든 낚싯대 10대 던져 놓은 거 미끼 확인을 한번 하고요. 대도 한번 다시 던져 넣어서 그렇게 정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곳 동산 저수지 같은 경우는 내장산 국립공원 중턱쯤에 위치해 있는 것 같습니다. 아까 제가 이 저수지를 한 바퀴 돌아봤는데 이 길을 타고 쭉 가면 그 내장산 국립공원 입구가 나오더라고요. 산 중턱쯤에 이 저수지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만큼 고도가 높아서인지는 모르겠는데 밤바람이 이 밤 공기가 피부에 닿는 느낌이 굉장히 시원하고 좋습니다. 지금 이제 한낮에는 엄청나게 더운데요. 밤에 이렇게 시원하게 낚시를 할 수 있다는 자체만으로도 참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여기 같은 경우는 가을에 와도 참 좋을 것 같아요. 이 내장산이 단풍으로 유명하잖아요. 와서 이제 단풍 구경도 좀 하고 그럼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옥수수는 그대로 있네요. 한 마리 만나야 되는데.
13시간 만에 나오는 붕어입니다. <laughs> 씨알이 혹시나 해서 이제 글루텐을 개서 넣었었는데 입질은 옥수수에서 들어오네요. 네, 7치가 간단간단할 것 같아요. 네, 붕어는 때깔은 이쁘네요. 네, 그래도 밤새 꿈쩍도 안 하던 찌가 아침 돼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니까 기분은 좋네요. 찌는 카메라에 잘 담겼는지 모르겠는데 정말 예쁘게 끝까지 밀어 올려줍니다. 그런 거 보면 활성도가 나쁜 것 같지는 않은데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. 요건 방생을 하고요.
네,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곧 해가 떠오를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가자.